90번 봅시다. 좌표 평면 위에 요런 그림이 있대. 요런 그림이 있는데, 이렇게 안 되지 이거? 됐다. 요렇게 생긴 그림이 있는데 길이가 1, 1, 1, 1 요렇게 되도록 계단처럼 요렇게 만들어져 있대. 자, 이 경로를 따라서 원점에서 이렇게 멀어지도록 P 위치를 나타내는 점을 AN이라고 하는데, 자, 요게 AO는 원점이래. A의 O 요렇게 되겠다. 자, n이 자연수일 때 AN은 이 점에서 점에서 N, 그러니까 이 앞에 점에서 요만큼 더 움직인 위치에 있는 점이다 라고 되어 있네. 자, 예를 들어서 A2는 45분의 4,0인데 무슨 소리냐면 요로 가는데 A2 여기 1 집어넣어주면 25분의 1만큼 움직인 거. 자, 또 그 다음은 25분의 3만큼 움직인 거. 그 다음 25분의 요렇게 했어. 자, 요까지 많이 다 왔어. 그럼 얘는 또 25분의 얼마, 25분의 얼마 이렇게 움직인 거. 갈수록 이 n 값이 커지니까 뛰는 값이 커지겠네 이렇게. 자, 일단 그렇게 알고 있고. 자, 예를 들어서 A, 여기 일단 A0지. 자, 예를 들어서 A2라면, 자, 1 집어넣어주면 25분의 1 요렇게 25분의, 그럼 2 집어넣어주면 25분의 3 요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좌표는 A2의 좌표는 25분의 1만큼 갖고 25분의 3만큼 더 움직이니까 여기가 A2가 되겠다. 25분의 4, 25분의 5, 25분의 6 계속 한 칸씩 뛰는 게 점점 길어지는 거지. 그럼 25분의 6 아직 더 뛰어볼까? 25분의 6, 아니 바보. 홀수로 뛰어야 되는데. 25분의 5, 25분의 7, 25분의 9 이렇게 뛰어야 되겠다. 25분의 11. 그럼 4, 4, 9, 16, 25. 요까지 뛰면 다, 요까지 다 합치면 25분의 25가 됐어. 1 여기 되겠다. 몇 번째냐 그러면 여기가 A에 1, 2, 3, 4, 5가 되겠네. 이제 위로 움직여야 되는 거지. 오케이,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겠다. 지금까지 요거 했는 거 다 합쳐줘야 되는 거니까. 자, 일반항 AN은 25분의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항은 25분의 1이 되는 거고, 공차가 25분의 2인 등차 수열의 합이 되겠다. 자, 그러면 2분의 n 2a1이니까 25분의 2 플러스 n-1에 25분의 2 요렇게 합시다. 2, 2 이렇게 날려버릴까? 그럼 얘는 얼마가 되냐 이거? 요렇게 해주면 25분의 n제곱에 마이너스 25 이게 날아가 있는데 25분의 1n제곱이 되겠다. 자, 요거 봅시다. 좀 마지막에 요거 볼게. 자, 두 번째 x좌표를 a라고 하지. a의 값을 구하라. 아, 요 위에 있는 점 구하라고. 잠깐만 요거 볼게. 여기서 1만큼 가고 2만큼 움직이고 3만큼 4만큼 5만큼 6만큼 홀수만큼 움직이면 여기 y는 x 절대 다 갈 수가 없겠다. 여기에 닿는 애들은 짝수가 되겠다. 전체 합친 게. 전체 한 합친 게 짝수가 되겠다. 2k라고 요렇게 둘까? 자, 이럴 때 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. 자, 해봅시다. 해봅시다. 그럼 요거 해주면 n제곱이 50k가 되는 거고, 순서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자. 요거 제곱수 대 50은 어떻게 되나 이거? 2가 한 개 있고 5가 두 개 있겠네. K가 2가 되면, k가 2가 되면 그럼 얘 얼마가 되냐? 100. 그럼 n은 10이 되겠다. K가 2가 되면 n은 10이 되겠다. 아, 여기 10번째 오겠네. 자, 또 그 다음 거 해봅시다. 그 다음 짝수 되는 건 제곱수, 요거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얼마 있으면 되나? 5가 아니고 8 되면 되겠네. 4 더해, 4 곱해주면 요거 2의 세제곱 요렇게 오면 16의 제곱인 게 4의 제곱에 5의 제곱이어서 4의 제곱 5의 제곱이어서 얼마냐? 4, 5, 20, 20의 제곱이 되겠네. 여기는 그러면 20의 제곱이 되겠다. 그러면 K가 여기 있는 K가 8 되면 되겠네. 잠깐만. 자, 2, 3, 4, 5, 6, 7, 8 요렇게 되면 되겠다. 아, 됐네. 8 맞네. 자, 이럴 때 x좌표를 구하라. A는 8이네. 그러면 끝. 8. 8이 될 때 요 점에 몇 번째 점인가 라고 하면 얘는 A에 얼마가 되냐? 20 되면 되나? 요거 A에 20이 여기 오겠다. 정확하게 딱. 그리고 잠깐만, A 2니까 여기는 A에 10이 되겠네. 오케이. 아, 이거 설명을 이거 알아들었나 모르겠네 이거. 자, 요거 등차 수열의 합이 짝수가 되도록 구하는 문제네. 한마디로 얘기하면 요거 한번 풀어놓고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정리 좀 하고 갑시다.